우리 고용진 이사장님, 네, 제가 작년 국감 속기록을 쭉 읽어봤는데요.
예.
그야말로 우리 고 이사장님의 그런 조금 아까 말씀하셨던 그 어, 문재인 대선 후보에 대한 공산주의자 발언 또 편향된 그런 그 주장 때문에 거의 뭐 어, 국감장이 뭐 파행을 넘어서 쑥대밭이 됐고 국민들 보시기에 참 참담했을 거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얘기가 금년에도 어, 지속되지 않기를 저는 좀 바랬습니다. 일 년이 지났으니까. 그러나 또 최근에 이러한 또 판결에 대한 발언 때문에 예, 또다시 이렇게 물의를 일으키는 거에 대해서 우선 정말 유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작년에 이런 문제들을 넘어서 백 번 양보해서 그런 이념 문제는 그렇다 치고 이사장께서 방송 관련 어떤 경험이나 어떤 전문적 지식을 갖고 있느냐라는 지적에 대해 가지고 그런 것은 없지만 건전한 상식을 가지고 있으면 되지 않겠냐 이렇게 말씀하신 바 있죠?
예.
그런데 조금 전에 말씀드린 그런 문재인 대선 후보의 명예훼손 판결 관련한 이런 그 이사장님의 발언과 행동을 보면 참 여러 생각을 하게 됩니다. 어, 이사장께서는 김판산 우리법 연구회 출신이고 민주당이 결론, 결국적으로 소제기한 것이고 민주당이 재판한 것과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잖아요.
예.
뭐 재판 결과에 불만이 있을 수 있다고 봅니다. 그러나 공영방송 엠비씨를 관리 책임지고 있는 방문진 이사장께서 정기이사회에서 그것도 특정 정당을 거론을 하면서 그것도 국정감사를 앞두고 이런 재판 결과를 폄훼하는 것이 이게 건전한 상식으로 볼 때 과연 옳은 일인가. 설사 야당 추천 이사가 집요하게 질문을 했다 치더라도 사회적 경륜이 풍부하신 이사장께서 그 발언의 후과를 모르고 발언하실 수 있는 일입니까? 모르고 하셨습니까? 어떻게
그, 제가, 어, 어, 민주시민이라면은 사법부 결정에 존중하는 것이 민주시민의 도리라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여러
그렇지만 사법부의 결정이 이를테면은 자유민주 체제라든지 국가의 안전에 위해를 끼칠 정도까지 되면은 그런 결정을 계속 존중만 하고 있어서 되느냐.
네. 이사장님, 그 말씀 주장하시는 부분은 뭐 무슨 말씀인지 알겠는데요.
예, 예, 네네.
우선은 형식적으로 틀렸다고 저는 보는 겁니다. 아까 이상민 의원님 질의하셨잖아요.
예, 예.
저는 공직에 계신 분이 그런 정도 분별을 못 하신다 그러면 저는 어 여러 가지 자격의 의심을 할 수밖에 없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내용도 사실은 이사장님은 그렇게 여러 가지 얘기하시지만은 저는 너무 억지스럽고 어, 좀 더 나가면 유치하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사법부에 대한 불신을 조장하는 것을 넘어가지고 김 판사가 우리법연구회 출신이고 우리법연구회가 일부 민주당과 관계하고 있기 때문에 결국은 민주당이 소재한 것이고 재판한 것이다라는 그런 논리 전개로 따지자 그러면 그 판사는 누가 임명을 합니까? 대법원장이 임명하지 않습니까? 대법원장은 누가 임명합니까? 국회의 동의를 얻어서 대통령이 임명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그런 판결 결과에 대해서 국회와 대통령이 다 책임져야 됩니까? 같은, 같은 무리고 같은 생각을 갖고 있습니까? 이 논리 전개가 엄청난 비약이라고 생각하지 않으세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우리법 연구회는 특별한 이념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의 모임이고, 예,
아니, 우리법 연구회하고 민주당하고 거의 일, 거의 일체화돼 있다고 볼 만한 또 확실한 근거를 갖고 계신 거예요?
아, 뭐 근거보다는
일부 관계가 돼 있다는 정도 아닙니까?
어, 예, 예.
그렇죠? 아, 근데 어떻게 그 결과가 민주당이 소재기하고 민주당이 재판한 거라고 다시 말씀드리지만, 아니, 제 말씀을 좀 드릴게요.
아, 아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예, 예, 네, 네, 네.
또 기회가 있으실 테니까요. 그렇게 얘기를 하신다는 거는 이 정도 국회의원으로서, 특정 정당 소속의 국회의원으로서 정말 어이가 없어요.
그,
정말 건전한 상식이 있으신 건지 어, 정말 문제 제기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본인이 얘기한 방문진 이사장의 자격 요건 아닙니까?
예, 예, 제가 답변 드릴까요?
네? 아, 좀만 이따가 제가 말씀드릴 기회 드릴게요.
예,
제 생각 그렇습니다. 정말 제가 지난 국감 때 쭉 속기록을 보든지 이번 말씀을 보면 고이사님, 고이사님께서는 어, 나름의 확신을 가지고 자기 생각을 얘기하시고 싶어 해요. 근데 그러시면 왜 방문진 이사장을 하시냔 말이죠. 공영방송을 책임지는 이사장 아니십니까? 공영방송이 뭡니까? 다양한 세력의 다양한 생각, 다양한 색깔들을 다 조합해서 공정성, 그걸 갖춰야 되는 거 아닙니까? 공영방송이. 그렇게 얘기하고 싶다 그러면 방문진 이사장님 내려놓고 원한 장소에서 편하게 본인의 생각을 얘기하는 것이 옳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까 최명길 의원님 말씀하셨는데 만일에 소위 말하는 애국 진영의 그야말로 분발을 촉구하기 위해서 그러시는 거라면 그 도움도 안 돼요. 저는 다시 한번 이런 거취를 생각하실 부탁드립니다. 상식 얘기 한번 더 하겠습니다. 어떤 조직이건 위기 극복하고 경쟁력을 키우기 위해서는 그 종사자들의 사기와 긍지가 필요하겠죠?
예,
사측은 당연히 이를 위해서 노력을 해야 맞겠죠.
예.
제가 얼마 전에 난 뉴스 보니까요. 에스비에스 같은 경우는 이천십육 년 삼월에 보도준칙을 개정하면서 보도 공정성은 책임자와 실무자의 공동의 책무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어, 회사의 경쟁력을 제고하기 위해서 같이 노력해가자 하는 이런 합의를 이끌어냅니다. 그런데 한번 피피티 한번 보시죠. 엠비씨가 소위 에, 본부 노조에 제시했던 그 단체 협약 내용을 보면요.
한번 보십시오. 지금 공정방송 관련 조항은 이십 조인 거 통째로 삭제됐습니다. 방송 편성의 자유와 독립, 방송의 공정성은 방송법 일 장 총칙에서 정하고 있는 공영방송의 가치입니다. 이거 다 삭제해놨습니다. 슬라이드 두 번째 거 보시죠. 이 회, 직원들의 징계 부분에 대해서도 네거티브 방식에서 포지티브 방식으로 바꿔가지고 근태가 불량하다거나 직장 질서를 문란하게 하는 행위, 근무 성적이 불량하고 등등의 행위가 추가돼가지고 결국은 이 징계 사유에 해당하는 판단 주체가 엠비씨 경영진이라고 보면 회사가 마음에 안 드는 사람 다 징계하겠다고 선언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다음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 가지. 업무 능력이 현저하게 부족해서 근로자가 자신의 지위에 상응해서 정당하게 요구하는 업무를 수행한다고 수행할 수 없다고 판단될 때 이것도 해고 조건을 넣어놨습니다. 방문진이 그 엠비씨 단체협약에 대해서 보고받고 또 그 관여할 의무가 있으신 거죠?
그 박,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방문진은 방문진은 엠비씨를 관리 감독하는 기관이긴 하지만 어떻게 보면은 노사 협상에서는 제삼자입니다.
답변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제삼자가 개입하는 거는 뭐 첫,
이거에 대해서 잠깐 견해 한번 주시고 제 질문 마치도록.
예, 그 <clears throat> 아까 제가 어, 그 우리법 연구회이기 때문에 뭐 그 인정할 수 없다라고 한 것처럼 말씀을 하셨는데 아까도 말씀을 드린 것처럼 어 제가 그 판결문을 보고 어떻게 판사가 이런 판결을 쓸 수 있나 도저히 납득이 안 됐습니다. 그런데 어느 언론에서 어 판사가 우리법 연구회다 출신이다. 그래서 아 그래서 우리법 연구회 출신이기 때문에 이런 판결이 나오는구나. 그렇게 해서 그 말이 나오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형식과 말 자체가 다 같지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그리고 저기 그 예, 예.
제 얘기는.
그리고 이사장 자격을 말씀하셨는데 방송법에 보면은 이게 지금 방, 방송의 공적 책임을 지금 완수하라고 돼 있습니다. 그런데 공적 책임이 내용이 뭐냐면은 민주적 기본 질서를 지키는 게 공적 책임입니다. 우리 헌법재판소는 이때의 민주적 기본 질서는 자유민주적 기본 질서를 얘기한다고 거기 돼 있습니다. 그래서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겠다는 사람이 왜 공영방송 이사장의 자격이 없는지 그거 제가 납득을 좀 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리고 어, 이 공정방송 협의가 이게 빠진 거는 우리 그 제가 볼 때는 공정방송은 근로조건으로 들어갈 수 없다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사측의 태도가 뭐 잘못됐다고 볼 수 없고 공정방송 협의를 노조하고 따질 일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공, 아까도 어, 저기 그, 어, 그 다른 의원님께서 지적을 하셨지만 공정, 그 공영방송이라는 건 주인이 국민이고 공정방송 여부는 이게 지금 그 노조하고 그 책임이 사측한테 있는 것이고 노조하고 협상할 일은 아니고 이를테면 국민이나 국민을 대표하는 시청자위원회나 또 아니면 공정방송협의회 아니 저기 이를테면 뭐 편집위원회라든지 다른 데하고 그 저기 협의를 해야지 이거를 그러면 노조가 특히 엠비씨 저기 언론노조 어, 엠비씨 본부는 지금 전에 그 언론, 언론노조 산하단체이기도 하고 언론노조는 동, 종전의 위헌정당인 통진당하고 어, 저기 어, 업무 협약을 체결했던 데 아닙니까? 이런 데를 정치적 중립성, 독립성을 유지하고 있다고 보고 그 노조하고 상의를 해서 공정방송을 논의라고 하면은 그거는 납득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이상입니다. 네.